에서는 되게 이게 촘촘하게 함으로써 되게 옥석 같은
옥석이시네요.
옥석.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입사 5개월 차 신입사원 아주캐피탈 개인금융팀 김준호 매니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캐피탈 개인금융팀 신용파트를 맡고 있는 천광준입니다.
네, 저는 지금 제 살고 있는 집에 바로 맞은편에 아주캐피탈 지점이 있거든요. 공고를 보고 아주캐피탈이 뭐 하는 데인지 도저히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한번 방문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아주캐피탈 그냥 문 열고 들어간 거죠. 그냥 뭔지 모르겠으니까 가가지고 저기 아주캐피탈 지원한 지원자입니다. 네, 아주캐피탈 모르겠으니까 한번 설명해 주세요 했는데 제가 되게 운 좋게 그 채권관리 팀장님께서 저를 보셨어요. 그래가지고 일로 와봐라면서 들어가가지고 이제 많은 얘기를 나눠주시고 그때 이제 되게 자신감을 얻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구민호 팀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사실 그냥 네이버 취업 카페에서 이렇게 글 하나 올라온 거 보고 아주캐피탈 이렇게 그냥 검색해봐가지고 이렇게 지원하게 됐거든요. 어디 사는지 모르지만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취업이 빠른 편이 아닌데 제 주위 친구들을 돌아보더라도 취업이 안 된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되게 취업난이 심각하다라는 거를 제 스스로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취업 스터디를 이렇게 같이 했었는데 저 취업 스터디를 같이 하던 친구들이 되게 정말 열심히 하고 좋은 친구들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런 친구들도 아직 취업 못하는 거 보면서 진짜 취업이 어렵긴 하구나, 취업난이 있구나 라는 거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택배 상하차 알바도 거의 3년 가까이 했었고 카페도 거의 한 2년, 국수집, 레스토랑, 호프집, 학원 강사, 정말 다양한 이제 아르바이트를 인형탈까지 알바를 많이 했었는데 사실 이게 저는 취업을 하기 위해서 한 건 아니었지만 자소서를 쓰거나 면접 갔을 때 사람들에게 이제 질문을 이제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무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근데 신기하게 그 최종 면접에 들어갔던 제 오른쪽 왼쪽에 있는 분 다 붙었어요. 오른쪽에 그 저기 용재랑, 용재 말해도 되나? 용재 안녕? <laughs> 그래갖고 용재랑 이제 왼쪽에 주훈이, 리스크에 있는 주훈이 다 붙었는데 제게 최종에서 이제 5명, 4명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랑 이렇게 다 붙으셔가지고 되게 신기했었습니다.
에이스 팀이었네요.
저는 그 복장에 저희 회사도 노타이 문화예요. 그래가지고 뭐 면접할 때도 왜 타이하고 왔니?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꼭 타이하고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노타이라고.
하고 계시네요.
네, 저희는 이제 그런 타이를 하는데 노타이 문화라고 진짜 노타이고 캐주얼이라고 진짜 캐주얼, 뭐 청바지 입고 오면 안 되니까 노타이든 캐주얼이든 딱 정장 면접 때는 정장 풀로 갖추셔서 좀 뭔가 다소 긴장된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약간 좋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면접관들도 자신의 롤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분이 인상이 안 좋다고 해서 내가 마음에 안 드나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냥 저분들의 롤이구나, 저분들의 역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자신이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그냥 대답을 하면은 되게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떤 면접관 분들은 두루뭉술한 질문을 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 한 분은 제가 했던 대답에 대해서 꼬리 질문을 하고 또 꼬리 질문을 하고 또 꼬리 질문을 하고 이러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면접관들이 이제 있으면 되게 부담이 많이 되거든요. 사실 자기가 내가 뭐 말을 잘못했나? 이렇게 스스로 무너지는 페이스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꼬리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준다는 거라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면접이 마칠 때까지 뭐, 아, 나 떨어졌구나 이런 생각 안 하고 자신 있게 대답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상에서 네가 리스크 관리했던 경험을 말해봐라. 그게 제일 지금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고 제가 되게 대답을 잘 못했던 것 같거든요. 저는 취업준비생들이 무슨 대답을 하시든 꾸밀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모르면 모른다. 어차피 이분들하고 전문 지식으로 싸우면 절대 못 이기죠. 이분들은 평생을 지금 여기서 종사하셨던 분들이고, 저는 갓 대학교 졸업해가지고 지원을 했는데 어떻게 제가 이기면 제가 이 자리에 앉아있으면 안 되겠죠. 저 자리에 앉아있어야 되고.
저는 처음 인턴을 이제 은행에서 했고 대학교 4학년 때 그해 하반기 최종 면접까지 은행에 이제 갔었어요. 그래서 아, 나는 한 번에 취업을 하는구나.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하고 저는 면접장 나오면서 아, 떨어졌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왔어요. 그게 뭐였냐면은 아, 천광준 씨는 뭐 어디 지점에서 인턴을 하셨는데 자기의 인턴 생활을 돌이켜봤을 때 상중하로 평가한다면 어떻게 생각을 하냐. 저는 항상 자신감 있게 살아왔기 때문에 아, 저는 망설이지 않고 0.1초 만에 저는 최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0.1초 만에 대답하네. 그러니까 당연합니다. 저는 진짜 잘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딱 말하고 나서 분위기가 탁 공기가 좀 바뀐 게 느껴졌어요. 저에게 그 전에 질문했던 거랑 그 다음부터 들어오는 질문들이랑 특히 최종 면접 자리에서는 되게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취업 준비를 할 때 뭐 자격증을 딱 따야지 아니면 뭐 어디 인턴을 딱 해야지 뭐 이런 거보다도 그냥 자기 하고 싶은 일 그냥 다 하시면서 뭐든지 그냥 열심히만 하면은 그게 다 나중에 다 도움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이렇게 스스로를 가두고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준비하지 마시고 그냥 자기 좋아하는 거 하면서 열심히 살면은 다 언젠가는 네, 취업 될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언젠가는 다들 취업이 되실 거니까 그렇게 자신감을 가지시고 지금 뭐 하고자 하는 것들 다 하셨으면, 아까 비슷한 말로 하고자 하셨던 것들 자신감 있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여행 가고 싶으면 여행 가시면 되고, 취업하셔서 여행 가시려면은 되게 눈치 보시면서 연차 쓰셔야 되고, 아시죠? 지금 하시고 싶은 것들 다 진짜 자신감 있게 어깨 펴고 고개 숙이지 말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